3개월 전에 타치과에서 만든 하악 완전 틀니가 너무 불편해서 뉴욕치과에 내원하신 환자분입니다. 흡착 틀니를 제작하고 싶다고 하셨고요. 타 치과에서 이렇게 만들어졌고 입에서 그냥 돌아다니는 정도였습니다. 움직이는 틀니는 안 아플 수가 없습니다. 관련 동영상은 저렇게 검색해 보실 수도 있고 내용에도 링크를 걸어 놨습니다. 우리 뼈는 치아나 임플란트가 없으면 줄어들어 버립니다. 저게 남아있는 뼈의 길이고요. 뼈와 잇몸이 많으면 많을수록 틀니의 안정성은 커집니다. 그런데 뼈와 잇몸은 시간이 지나면서 줄어들죠. 뼈와 잇몸이 적으면 아무래도 틀니의 안정성이 줄어들 수밖에 없고요. 입안에서 보시면 튀어나온 뼈를 거의 볼 수가 없습니다. 틀니가 안 움직인다고 전제하면 P 압력은 F 씹는 힘을 A 면적으로 나눈 값인데요. 뼈와 잇몸이 많으면 많을수록 A가 커지기 때문에 P는 작아집니다. 입안에서 보시면 어금니 부위에 뼈의 폭이 많이 줄어들어 있습니다. 그러면 폭이 줄어드니까 A가 줄고 P가 커지겠죠. 모델에서도 봐도 뼈가 많이 줄어든 것이 관찰이 됩니다. 왼쪽이 3개월 전에 타치과에서 만든 하악 완전 틀니고요. 오른쪽이 뉴욕치과에서 만든 하악 완전 흡착 틀니입니다. 물론 뼈의 폭이나 길이가 짧고 좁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흡착 틀니를 만들지 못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 딱딱딱 딱딱딱 할 때 세게 딱딱딱 하셔야 돼요. 그리고 침을 꿀꺽 한번 삼켜 보시고요. 아, 해보실까요? 세 군데로 한번 해볼게요. 자, 다시 한번 더 딱딱딱. 침을 꿀꺽. 네, 다시 한 번 더. 이번에는 네.
다시
다시 한 번 더 딱딱딱. 딱딱딱. 침을 꿀꺽. 네. 그 다음에
아, 크게 해보세요.
네.